안고 운동하고 있습니다. 왔어요. 근데 영자, 얘 원래 밖에 잘 안 들고 나와서 밖에 나오면 절대 안 걸어 다녀요. 자기가 진짜 사람인 것처럼 애기처럼 안겨서 다닌답니다. 어떡하지, 영자? 지금도 이렇게 제 무릎에 앉아 있어요. 우리 영자. 엄마랑 걸어볼까? 짜잔. 아, 영자랑 산책하는 거 정말 오랜만이다. 맞지? 몇 개월 만이지? 여름 좀 다 지나고 난 다음에, 여름 한 2달 만인가? 2달 만에 영자랑 밖에 나왔네? 와, 엄마 너무 심했다. 그치? 영자랑 2달 만에 밖에 나온다. 그래서 밖에 더 무섭지? 얘 맨날 집에만 있어가지고 밖에 나오면 겁도 많고 또래 친구들이 있어도 같이 놀지도 않고 소심해져가지고. 아이고, 우리 영자 어떡해. 엄마 때문이다, 맞지? 영자야, 엄마 때문이다, 그치?
저 건네는 큰 개가 많이 됩니다.
뭐 큰 개하고 나나쁘면 지 노는.
그래도 겁이 나가 안 돼요, 는.
지가 쫄깃다 싶으면은 쫄깃다 싶으면은 아예 냄새 바짝 따라 붙고
잘 노는데, 맞지?
여기 나오시면 강아지들 많아요.
가만하다 싶으면은
같이 놀면 돼요.
쫄리고 뭐고 뭐.
아, 예.
저것들 뭐. 지가 단달 달라진다.
영자 구경만 하고 있다, 그치?
근데 송이들이 먼저 섣불리 잘 물진 않을 거예요, 아마.
아니, 뭐가 콩 묻은데?
아니 그런 힘이 없어.
전 나갔다가 이제 비 오면은 바로 집에 들어가야지 싶어가.
잘 논다.
그러니까 혹시나 싶어서
영자, 나
차가운 사람들은 설득하는데,
예. 예.
다리 놔두고.
그래가 기저귀를 채워놨지만은 뒷다리는 불편해가.
불편하고 나가지.
예? 예.
그 놀고를 좀 가만 놔뒀어.
무서워. 무서워.
저 부대끼가 해야 된다.
아.